문법은 특히 설명이 길어지면은 그 설명의 맥락 같은 거를 파악하면서 따라오는 학생들은 굉장히 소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설명은 진짜 요점만 간결하게 하고, 문제 푸는 것도 문제 풀다가 이론을 보면은 머릿속에 들어오니까 그런 식으로 많이 진행이 될 거다.
네. 네. 네네네. 대치동 내부 고발자입니다. 겨울을 맞아서 아이들한테 유용한 특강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하루에 책 한 권 읽기.
하루에 한 권 읽는 거예요.
네.
그 자리에서 다 읽는 건데, 여름방학 때 온라인 오프라인 병행해서 시도를 해봤는데 뭐 괜찮아요. 괜찮고 그때는 이제 좀 책이 어, 이번에 기획한 것보다는 좀 어려웠어요. 렉슬로 치면 한 칠백 대, 칠백오십 정도 교재를 했었기 때문에 좀 어려웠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요청이 오백 대 정도가 어떠냐 <laughs> 해갖고 이번에 오백 대로 맞췄습니다.
네. 네. 아, 좋네요.
예, 네 권이 있는데 그 중에 세 권이 오백 대고요, 한 권이 육백 대인데 육백 대 같이 안 느껴질 수 있어요. 왜냐면 그림이 많기 때문에.
아, 아, 그쵸, 그쵸.
글 읽을 때는 이게 중요하죠. 그림이 많고 띄어쓰기도 많고 줄 간격이 넓어야 돼요.
Breathing room이라고 하죠.
네네네.
좀 숨 쉴 공간이 좀 있어야 돼요, <laughs> 아이들이.
네네. 숨통 트이는 그런 요소들을 갖고 있는 책을 어, 골랐다.
음.
이걸 근데 왜 하냐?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아이들이 경험을 하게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영화를 볼 때는 두 시간짜리를 한 자리에서 다 보잖아요.
네.
이게 너무 익숙해요. 당연하고. 근데 책은 정말 큰 마음을 먹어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큰 맘 먹고 읽었는데 한 이십 분 읽다 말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러면은 다독이 안 된다.
네네.
예, 진짜 다독을 하려면은 한 번에 요런 거, 한 이게 한 육십 쪽 정도 되거든요.
음.
한 번에 다 읽을 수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책을 많이 읽는다. 그런 취지에서, 어, 한 번에 책을 읽는 집중력이랑 참을성 길러주기 위해서 하는 거고, 자신감이라고 저는 봐요.
그쵸.
태어나서 한 번도 영어로 된 책을 한 자리에서 끝낸 적이 없는 사람이랑 그게 있는 사람은 저는 굉장히 다르다고 보거든요. 자신감이 다르다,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거를 줄 수 있는 계기를 주고 싶어서 어, 수업을 기획한 거고요. 어, 책이 이제 총 네 권인데, 첫 번째 책은 이제 로알드 달 보이라는 그런 책인데, 이 사람이 찰리와 초콜릿 공장 이런 거 쓴 사람이죠.
네네네. 네.
마틸다 뭐 이런 거, 예, 그런 쓰신 분인데 영국 분이시죠.
그쵸. 맞습니다.
예, 요 분의 어린 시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진, 그림, 어, 이런 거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재밌다.
네네. 그쵸.
그 소개할 때 이분이 쓰셨는데, 어떤 사람의 자전을 쓸 때는 재밌어야 된다.
그쵸.
자기도 자기에게 쓰지만 재밌게 쓴다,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보면은 볼만해요.
네.
거짓말 없고 소소한 것처럼 느껴지는 것도 있는데 재밌더라고요. 예.
저도 약간 궁금하네요. 예, 로알드 달이 책을 처음 출판했을 때는 다 금질당했죠. 어찌 아이들한테 이런 걸 읽힐 수가 있냐.
<laughs> 네.
퀸튼 블레이크가 평생 같이 한 예, 사포가인데 이분도 참 그림이 특징이 있어요.
음. 네네.
여기서도 이분이 또 그림을 그리셨네요. 아주 좋네요. <laughs> 궁금합니다.
네네.
도대체 어떻게 자라났을지 이분이.
네네. 천구백 년대 초반 이 정도에 태어나셔갖고 천구백이십 년대 정도의 유년기를 아마 보내셨을 거예요.
네.
그래갖고 그때 당시에 얘기를 써놓은 건데, 재밌습니다.
음.
그 다음에는 허클베리 핀의 모험. 근데 요거 책은 막 아마 많이 아실 거예요. 클래식 작품이죠. 얘가 막 돌아다니면서 <laughs> 행방불명된 줄 알았는데 자기는 저기 모험을 즐기고 있었다, 뭐 이런 거죠. 재밌어요. 아이들이 공감할 수 있는 책이다. 네네.
고전은 요게 있고 요거보다 조금 더 어렵게 쓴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진짜 원본이 있을 거예요.
음,
이거는 이거 읽고 이 다음 거 수준 읽다가 또 어려운 거 읽고 그 다음에 나중에 원작을 읽어도 충분하다.
음,
이런 거는 뭐 여섯 번 일곱 번 읽어도 정말 좋습니다.
음, 네.
미국의 셰익스피어라고 하죠. 마크 트웨인을.
음.
이야기 전문가예요. <laughs> 네.
<laughs> 아주 아주 재밌습니다. 그 다음 책은 이 Life in Space라는 책인데, 요 책의 장점은 칼라예요. <laughs> 내용이 여태까지 이제 우주에 갔었던 그런 우주 비행사들 얘기나 우주의 환경이 어떻게 돼 있는지 설명하는 얘기, 블랙홀이 뭐고 우주 나가면 온도가 어떻고 화성에 지금 만약에 사람 보내면 어떻게 될 거고 뭐 이런 거가 적혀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렇군요.
재밌어요, 이것도. 무엇보다 이제 칼라기 때문에 아, 괜찮다.
네, 네, 네. 임팩트가 있죠.
네네. 옛날에 뭐 달에 사람을 보냈는데 그때 상황이 어땠다, 닐 암스트롱이 있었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뭐 얘기를 해놓는 거예요. 아이들이 봤을 때는 우주에 대한 상식 같은 것도 쌓을 수가 있고, 여태까지 인간이 했던 우주 관련된 시도들이 어땠는지 알 수 있고, 앞으로는 어느 방향으로 갈지 약간은 암시를 주는 그런 이제 내용을 접할 수 있는 그런 책이라서 괜찮습니다.
네. 네.
이게 빡빡하지가 않아요. 글밥이 너무 많으면은 큰 마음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초기 단계에는 글밥이 너무 빽빽하면은 부담스럽다.
그렇죠. 그렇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좋다.
네네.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 괜찮은 책이라서 골라봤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How to Turn Down a Billion Dollar 이런 책인데, 네네네.
네. 아, 요게 인기가 좋아가지고 어떤 학생이 가져갔어요.
<laughs> 네.
<laughs> 제가 몇 번 나눠줬거든요. 어떤 게 부족하거나 아니면 더 읽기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 책 주고 읽어오거나 아니면 남아서 읽고 읽고 가 하면은 반응이 꽤 괜찮아요.
네. 네.
어, 읽을만하다, 흥미롭다.
그렇죠. 네네네. 이게 예, 예, 예.
스냅챗에 관한 얘기인데 지금 많이 안 쓰지만 많이 썼어요.
네. 음.
스냅챗이 이제 타이핑을 하거나 이제 하게 되면 일정 시간 지나면 없어져요.
음. 네.
창립자의 얘기죠.
미국에는 이런 게 있잖아요. 대학생 때 아이디어에 착안해서 이걸 밀어붙여 갖고 스타트업을 만들어서 거대하게 이게 뿔린 드라마틱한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이것도 그런 맥락으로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저는 이게 되게 재밌어요. 문화적으로 도전적이다. 창업가 정신이나 이런 거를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책이다. 재밌으니까 읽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도 글밥이 너무 빽빽하지 않아요. 요게 이 앞에 있는 세 권보다는 렉슬이 한 백 정도가 높은데 괜찮습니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재밌게 한 번에 읽는 거고요. 수업 시간이 세 시간인데 요거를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고서 요 관련해서 자기 생각을 글로 쓰는 거예요. 그거까지가 이제 한 달락 되는 수업이고요. 그렇게 했는데도 시간이 남는다 하면은 문제 같은 거 좀 풀어보고 표현 같은 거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런 정도의 수업을 기획을 하고 있으니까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재밌게 참여해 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당일날 끝내는 게 목적이고, 가급적이면 숙제로는 안 하는 걸로 이렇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 자리에서 끝낸다. 이게 컨셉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쵸, 그쵸.
마지막으로 이제 소개해드릴 수업은 고등문법인데, 이게 이제 이름이 여덟 가지 문법입니다. 첫 번째는 주어 찾기. 요거는 이제 의미 파악이랑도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흔히 말하는 구문이라고 하는 게 주어랑 서술어 구별하면은 실은 뭐 반 이상은 끝난 거기 때문에 요 주어 찾기 연습하는 거고, 그 다음에 시제 아, 중요하죠.
네.
그리고 수동태, 그 다음에 형용사랑 부사, 그리고 준동사, 여섯 번째는 접속사랑 관계사, 일곱 번째 <laughs> 대명사, 조동사 이런 애들이고, 마지막 여덟 번째는 병렬 구조라는 건데, 요게 이제 그 고등학교 문법의 핵심이에요.
음. 음.
이 문제들은 다 기출문제에서 기반이 되어 있는 자료를 썼어요. 현장에서 교재를 나눠줄 거고요.
네.
요거는 오프라인으로만 수업을 하는 거예요. 제 수업 중에서 온라인 문법 특강은 온라인으로만 하고, 원서 하루에 한 권 읽기는 온라인 오프라인 병행하고, 고등문법 특강은 오프라인으로만 진행을 합니다. 네.
제가 그 목차를 보니까 이 빌드업이 상당히 좋네요.
네네.
마지막 문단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병렬 구조, 문장 구조.
아, 맞아요. 네네네.
그런데 이것을 가기 위해서 아이들이 쌓아야지 가죠.
네. 네.
그냥 갔다가는 쉽지 않죠. 아이들한테 실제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계단 올라가듯이 이렇게 쌓여가고 있어요.
음, 맞아요.
클라이맥스가까지 가는 그런 과정을 경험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순서입니다, 이게.
네. 이 실제 교재예요. 준동사 편인데 뭐 설명을 해두는 거죠. 준동사가 뭐냐, 동사 비슷한 거다. 요거에 해당하는 게 뭐냐, to부정사, 뭐 원형부정사, 동명사 뭐 이런 것들이 있다. 그 다음에 뭐 to부정사랑 동명사, 뭐 가주어, 진주어 이런 거 설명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출문제로 문제 푸는 거예요. 그래서 텍스트의 난이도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난이도다, 이런 거 구별하는 거다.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전반부에는 좀 더 쉽고요. 후반부로 가면은 조금 더 어려워요. 분사가 나오면 이제 좀 어렵죠. 분사도 이론 설명을 하고, 분사는 뭐 일종의 형용사다 뭐 이렇게 기본 이론부터 복잡한 것까지 한 다음에 또 문제를 푸는 거예요. 텍스트의 난이도는 이 정도가 된다 하는데, 요거 정도를 이제 습득을 한다. 흉내만 내는 게 아니라 습득을 하면은 고등학교 올라가서 뭐 내신 문법, 그리고 뭐 모의고사 어법 이런 거는 뭐 딱히 문제가 없어요. 중요한 거는 훈련이다. 훈련 중심으로 이것도 수업을 합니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은, 어, 되실 겁니다. 그래서 방학 동안에 여덟 가지 문법 주제를 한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훈련 중심 말씀을 하셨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고등 문법도 그냥 앉아서 아, 선생님께서 아주 잘 정리해서 말씀을 하시는구나 하면 그걸로 끝이에요.
음.
물론 이미 머릿속에 다 정리가 된 아이들은 그냥 같이 오 그렇지, 오 그래 그래 정리가 안 되는 애들은 논리정연하다.
네.
근데 자기 머릿속에 정리를 하려는 훈련이 없으면 정리가 안 돼요.
네. 네.
인간의 습성 자체가 많은 에너지 투자하는 걸 싫어하잖아요.
네.
이 머릿속에 정리하는 게 에너지 투자가 상당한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떤 계기를 통해서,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훈련적으로 접근하지 않으면은 머리가 정리가 안 되죠. 배우면서 적재적소에 이렇게 훈련을 하는 것이 초등학생이 됐건 고등학생이 됐건 같다. 그래서 물론 이론 설명을 아주 간결하게 깔끔하게 하시는 남 원장님이시지만은 수업 자체는 훈련이 중심이다.
훈련, 예, 훈련이, 예. 문법은 특히 설명이 길어지면은 그 설명의 맥락 같은 거를 파악하면서 따라오는 학생들은 굉장히 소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설명은 진짜 요점만 간결하게 하고 그 이후에는 다 써 있잖아요.
네.
써 있기 때문에 읽어보는 걸 유도한다.
그쵸.
그 다음에 문제 푸는 것도 문제 풀다가 이론을 보면은 머릿속에 들어오니까 그런 식으로 많이 진행이 될 거다.
네. 네.
어떻게 보면은 수업 중간에 이런 시간이 꽤 많을 거예요. 선생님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있고 <laughs> 학생들도 말은 아무도 안 하고 있고 이런 시간이 꽤 있을 텐데, 근데 그때 실은 내면을 들여다보면은 머릿속에서는 많이 뭐가 일어나고 있는 거다.
음, 그쵸. 맞아요.
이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선생님이 계속 뭔가를 말하려고 강박적으로 설명을 해야 된다. 내가 이거, 이거 꼭 해야겠어.
아,
이렇게 하면은 그렇게 했을 때 학생들은 더 머리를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이 정도 수업의 컨셉을 갖고서 뭐 필요하신 분들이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로 그 옳은 말씀하신 게, 아이들이 문법이 늘을 때가 설명 한번 듣고 설명이 어, 잘 이해가 됐어 하고 나서 문제 풀거나 뭔가를 할 때 어, 이게 뭐였지?
음.
하면서 다시 보고 그걸 문제에 활용하고 음.
네.
틀려서 다시 찾아보고 자기 생각이 틀렸다는 걸 다시 고치고 이러면서 그야말로 이 머릿속에 있는 뉴런들 사이에 그 끈끈한 유대관계 커넥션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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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연결고리가 여러 개가 이제 진행이 되고 실제로 활용을 할 때 자기가 배운 개념이 견고해진다.
네. 음.
이제 난해한 게 아니라 어, 딱 정리가 되고 학생들한테 필요한 것 위주로 이제 수업이 되는 훈련 중심으로 아이들이 실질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게 많은 고등문법 특강을 진행을 한다. 이걸 말씀드렸고요. 관심 있는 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품사랑 문장 성분이 이제 기본이 안 되신 분들은 요거를 들으시면 안 돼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예비고일이라면은 지금이 품사랑 문장 성분을 정리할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다. 학기가 삼월에 시작되면은 정신없을 거예요.
에이.
마음도 급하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뭐 품사랑 문장 성분을 다시 들춰보는 게 선뜻 내키진 않을 거예요.
네네.
지금 해야 된다. 이 수업은 품사 문장 성분이 돼 있는 사람이 어, 들어야 된다.
음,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